아니, 조금 있다가. 멀리는 못 가. 뭐 있어? <laughs> 지금 못 가. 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우, 눈 따고. 가자, 가자. 이모네 가자. 이리 와. 이리 엄마 안아. 엄마 안아주세요. 아유, 착해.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이모네 가 있어. 또 시작이다. 알았어, 알았어. 금방 갔다 올 거야. 아휴. <laughs> 믹 소리 안 들렸어요?
그랬어요, 언니.
아이, 새끼.
언니 왜 나오셨어?
병원 가야 돼서.
아, 오늘 28일이구나. 아, 오늘 28일이구나.
29.
언니?
어디 갔어야 되는데, 우리 오늘.
응. 아, 맞아. 어제였네. 다리 좀 어떠세요, 언니?
아이, 뭐 그냥 뼈가 붙어야 되는 거니까. 아직.
조금씩 다니지 않아요?
조금씩 다니고.
미키야! 아유, 우리 미키. 여기, 얘 무서워? 미키야, 동생. 미키 이리 와봐.
좋아, 좋아.
미키 이리 와봐. 엄마 병원 가야 돼. 엄마 가야 돼. 미키야?
지금 몇 시야, 몇 시야?
오.
2시까지인가? 점심시간이?
점심시간?
응.
어디로 가실 건데, 언니?
여기 본정형외과. 대부분 2시까지죠?
12시 반부터 1시 반까지 하는 데도 있고.
알았다고 조용하라고. <laughs> 아이고, 입 좀 다물라고.
아니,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미키 너무 저거 보은정형외과.
거기가, 거기 좋은 정형외과.
응. 어머, 어디 저기도 있어?
저기도 있어.
아, <laughs>
언니 1시부터 2시까지.
아, 그럼 좀 이따가 가야 되겠다. 아이고, 여기도 있었네. <laughs>
주스 하나 드릴까? 시원하게? 주스 하나 드릴까?
아니, 아니야, 나 커피 마실게요.
야, 거기서?
응. 네. 아이고, 우리 미키 신났다. 어떡하면 좋아. 미키야.
야, 너 가만히 있을 것 같아, 조그마면 또.
얘는 지금 아주 입을 이만큼 찔러졌어.
미키야, 오랜만에 오니까 좋지?
아, 친구 좀 보자. 친구 좀 보자. 아이고. 얘는 얘가 치워하죠? 어. 아이고, 겁나 미안해, 미안해.
둘이 뭐 기싸움 하냐? <laughs> 둘이 콩콩이랑 콩콩도 기싸움 하는 것 같아.
얘는 아무 생각도 없어. 저게. 지금 걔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얘는.
미키야. 우리 미키야, 어이구, 그랬어.
좋아 죽어, 얘는. <laughs> 얼굴 벌써.
어이구, 우리 미키 좋아. 어이구, 그랬어.
아이고. 야, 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재즈냐, <laughs> 오늘.
기분 좋은가 봐.
응? 예.
얼얼해.
아유.
너 닫아버린다, 미키야. <laughs> 닫아버릴까? 응?
집에서 있다가 지금 내가 옷을 꺼내니까 아주 또 그때부터 신나갖고 빨리 입히래. 빨리 입히고 <laughs> 빨리 나가지.
응. 그랬어, 우리 미키. 지겹지, 언니?
아휴.
그러다가 치우기가 더 길어지면 어떡해. 빨리 놔야지.
그래서 그냥 집에서만 공 갖고 놀고 밖에 나가면 아무래도 좀 뛰라 그래서.
제가 워낙 에너지가 넘쳐서.
야, 무기 있어? 응. 엄마 갔다 올게.
미키야.
응. 엄마 갔다 올게. 일로 와, 일로.
잠깐만요, 언니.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병원 갔다 금방 올게.
미키야, 일로 와봐. 안 돼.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했어, 우리.
아, 이리 와, 엄마.
미키야, 이모랑 잠깐 있자, 일로 와.
예.
에이, 일로 와요, 얼른.
에. 응, 어, 그래.
여기 있어?
엄마 갔다 올게, 금방.
어?
금방 갔다 올게.
안 돼, 언니.
에. 아이고.
언니 못 주실 뻔했어.
어. 아,
금방 갔다 오셨네?
조금 다니고 했더니 저거 한가 봐. 저 먼저보다 조금 벌어졌대.
뭐.
먼저보다 좀 벌어졌대, 그렇다고.
언니 막 무리해서 움직여서 그런가 보다.
응.
조심하세요. 쟤는.
왜 이렇게 조용해?
왜 이렇게 조용한 거야? <laughs>
지금 엄마 온 거 알 텐데? <laughs> 미키야, 아이고 엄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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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키야, 너 산책 나가면 안 되겠다. 어?
저거 좀 물이?
이거 언니가 움직이지 말았어야 되는데 미키 때문에 산책시키고 막 그래서.
예. 그랬더니 조금 벌어졌대. 그래서 걷지 말라고.
새끼 발가락 같으면은 안 갈 텐데 엄지가 손가락이라.
예. 얘 또 이모한테 또 신용 들란다.
너 왜? 어?
엄마 왔다 이거지? 이거.
미키야. 쟤도 이제 막 갔어.
마, 이제. 그러니까 잘 저거 하고 있으라고.
왜 그래?
안 그러면 여태까지 한 거 소용없고 입원해서 저거 핀 박아야 된다고.
그러니까요, 언니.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또 치료기간 연장돼가지고 또 일은 일대로 하고 다시
9월 5일 날 다시 오래.
9월 5일 날이요?
응, 가서 이제 엑스레이 또 찍어봐야 되지.
네.
이렇게 약간 틀어졌더라고.
근데 안 움직이면 괜찮대요?
그러니까 안 움직이고 붙어야 되는데 먼저 처음보다 한 요만큼이 벌어졌더라고.
네. 이제부터라도 조심하면 되지 뭐.
응. 에휴, 참, 그냥 이제 집에 꼼짝없이 있어야 되겠다, 미키야.
<laughs> 큰일 났네, 우리 미키.
응.
진짜 닦는다고 닦는데 이렇게 못 먹겠네.
응. 씻지를 못하겠네.
네?
씻지를 못하겠네. 빼지 말라고, 이거.
원래 언니 굳은 살은 못 씻잖아요. 근데 언니 계속 씻으셨어요?
잠깐 잠깐 빼고.
씻지 말라는 거잖아, 그죠?
응, 아예 빼지 말라고.
근데 뭐 집에 있는데 언니 뭐 안 씻으면 어때? <laughs>
<laughs> 에휴. 미키야, 여기 내려가. 아이고, 우리 새끼. <laughs>
집에서 땀을 얼마나 흘린다. 에어컨 틀어놓고. 아, 왜 또 친구한테 소리해.
안에 누가 있어?
걔 씻어 아직 안 갔어.
아. <laughs> 야, 쟤도 짖는다.
나쁘게 생겼네.
야, 그만해, 미키야. 쟤,
걔네 엄마도 건강검진 있어가지고 건강검진하고 오셨어요.
응. 왜 괜히 가서. 아이고, 친구가 있어. 응, 친구 있네. 아유, 조용 좀 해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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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았어. 이거 봐. 친구, 친구. 안녕. 멀끔해졌네.
알았어. 아이고. 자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미키야.
야, 어디 갔어? 어, 언니 간식? 잠깐만요.
요즘에 그 편의점을 못 가니까 <laughs> 그거는 못 사고.
이건 근데 참 잘 먹나 봐요, 언니.
예, 잘 먹더라고요.
알았어.
이거 미키 거.
이거 미키 거예요?
<laughs> 이리 와, 약 올리지 말고.
저것도 잘 먹죠, 언니 미키? 오랜만에 주면 먹을래나?
예.
왜? 또 친구한테 간식 줬어.
예.
미키야, 이거 이쁘지? 어? 엄청 이쁘지? 어? 혜리야.
안녕.
좀 여자애.
아, 이뻐라. 저 여자애가 생겼다.
혜리야, 그죠?
응.
혜리 이쁘지?
이뻐라. 친구야, 친구. 미키. 응. 그 친구 되게 좋아해. <laughs> 가자, 가자.
줄 거들이. 이리 와, 미키.
안 와, 있지, 안 와, 있지. 가자, 가자, 가자.
언니 핸드폰 이거 주세요. 언니 넘어질까봐 걱정돼서.
아니야. 아이고. 시끄러, 임마. <laughs> 가자.
들어가세요, 언니.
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친구 좋아. 미키, 뭐 없어서 그랬죠? 아니야, 그냥 앉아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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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 이쁘다.